양 팀의 요원 선택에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On Sla2ers의 공격으로 시작이 되고요.
네, 그리고 준바는 여전히 아스트라, 저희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아무튼 사이트 하나, 특별히 C 사이트를 뭔가 꼼꼼히 묶어둘 수 있는 아스트라를 이용하고 있고요. HolyMolly는 뭐 여전히 헤르메스 선수가 계속 제트로 이제 앞장설 모습입니다.
고각 나눠서 각 지우겠다.
C 사이드는 펠릭스. 자, 들어와요.
피해망상 잘 들어갔거든요.
자, 나 균열. 자, 일단 오
시간은 벌었는데 찍혔죠?
오, <laughs> 타이밍 완벽하게 들어갔어요.
위치까지. 자, 성광까지 한 번 더. 아, 하지만 진붕이야 펠릭스.
오, 펠릭스!
야, 펠릭스.
근데 이거 지금 백업 벌써 왔어요?
자, TS. 자, 2대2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거 헤르메스 당하겠는데 본인 연막에 아 잠시만.
아, 모르죠, 모르죠. 몰라요.
아!
걸렸어요. 그런데
와!
오!
줌바 걸렸어요.
헤르메스! 아니 이걸 위아래로 위아래?
자, 그리고 이어지는 와,
아, 헤르메스!
와!
헤르메스.
막으로 막아놓고 일부러 전진을 처음에 막아놓는 시간 플레이를 했고요.
이거 충격화살 하나 미스?
자, 화살.
둘 미스?
자, 일단 여진 빠져나왔습니다.
근데 이러면은 작전 성공이거든요? 설치를 하고 빠져나온 것 자체가 스펙터로 잡을 수 있는 거리가 안 나올 거라서 이거 붙어야 돼요. 무조건 붙어야 돼요.
이거는 그나마 해볼 만한 건 헤르메스 선수가 뒤로 와줘야 되는데.
피해망상까지. 자, 이거 그죠?
자, 뒤쪽으로 진붕이!
무조건 무조건.
와!
진봉이!
진붕이!
아니 이게 뭘까요?
아니 방금 밀고 나오는 플레이가
자, 해체! 해체 붙어야죠. 해체!
아니, 총기까지 모두 회수당하고.
그쵸?
아, 이거
와, 진봉이!
와, 진붕이 4명.
진봉이! 아니
아니,
쪽으로 완벽한 스위칭이 되진 않아요. 미리 전진 나가서 정보를 얻은 건 아니어서
자, 시간이 얼마
아,
네.
남지 않은 시점.
추측을 하고 들어가는 스킬이었기 때문에 이게 균열이 나면 안 돼요. 여기서 해리는 버티기만 하면 되거든요.
자, 배지 한 번 더,
배지!
배지!
3명!
이거 배지가 무조건 뚫어줬어야 되는 게 줌바도 걸렸어가지고.
자, 설치 안 돼요!
자, 여기까지. 아, 설치가 안 되네요.
아,
야, 결국에는 만들었던 테넥스의 궁극기와 진붕이 지진강타로.
와,
자, 이거 체크를 해줘야 되거든요.
같이 옆으로 뛰어서 와, 앞으로.
순풍 미스!
순풍 미스!
와우. 자, 일단 계속.
이거는 이번에 완벽히 갇혔죠.
와, 그런데 TS가 일단 화살로
네. 이게 각을 우측으로 실각을 한 번 더 옮기려다가 W키에 대면서 순풍이 같이 나가면서 이거 미스가 나온 거고.
성광 맞았어요.
반응 진짜 빨라요, 테넥스.
예.
와.
<laughs> 아, 잡은 건 같아야 돼. 잡은 건 같아야 돼.
TS 잡았습니다. 야, 줌바.
줌바 백업까지.
아무튼 오퍼를 뚫었으니까 A 사이트만
네.
오, 살아나요.
들어가면 이거는 공짜다.
그러니까 지금도 공격에 지금 손해 없이 들어온 이유가,
일단은 칼렐 폭풍과 함께 자, 나오는
근데 이거 헤르메스가 와, 이거는 결단력을 보여줬죠.
아니, 한 대씩 정말
예.
근데 이러면 메인에서 온 게 너무 늦었죠, 타이밍이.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헤르메스가 차고로 민 거거든요.
옆쪽 라인 줌바를 끊어냈습니다. 해리. 잠깐만, 배지.
아니 헤르메스 뭔가요? 그냥 맞으면서 나와요?
아니 어떻게. <laughs>
강단 있네요. 와, 펠릭스 연막샷까지.
와, 오늘 되는 날이에요, HolyMolly.
이거 총기 아끼려고 할 텐데 알 거거든요, HolyMolly가.
그러니까
거라서. 예.
아, 이거 근데 예상
자, 뒤.
예.
자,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시간이
옆쪽으로.
숨으려고?
자, 시간이 또 봤어요.
아, 궁포인트 먹고 숨으려고 했는데.
아,
들어와. 자, 일단 지진강타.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없어요. 그쵸?
그쵸?
이러면은 카운터 화살 이후 오딘?
찍고.
자, 오딘 긁어요.
아!
하지만
오!
오!
줌보.
야, 이거 둘 갔으면 대형 사고.
오딘도.
자, 일단 한 명까지만 허용했습니다.
근데 이러면 벌써 백업이 빨라요. 뒤에서도 오고 있고 두 명이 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 TS가 어려워요.
그쵸.
하지만 TS.
이건 샷으로 잡아줘야 돼. TS가 샷으로
어떻게든.
자, 일단 균열 한번 들어가면서 살짝 옆쪽으로 피해줍니다.
묶어줘야 돼, 무조건.
아, 그래도 한 명을 잡았기 때문에 백업이 올 수 있는 분배가 됐고요.
어?
저 일단 <laughs> 헤르메스 선수가 네네.
아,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데미지 들어간 상태에서 떨어진
아,
그래서
거라서.
그렇죠.
예예.
그래요.
예.
예, 뭐 떨어뜨린 건 아닐 테니까요.
네네, 민 거 아닙니다.
네네.
<laughs>
예.
이거는 뭐 가둬두는 거죠.
자, 지금 네. 자, 일단 오퍼를 오.
어우, 예.
<laughs> 오멘 궁으로 확인한 타이밍도 좋았어요.
이거 보세요. 예.
어느 정도 준비는 돼 있습니다. 이 사이트.
자, 일단 장벽으로 가르고 일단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하지만
자, 나 알람봇으로 외쳤고 억제시켰어요. 이거 해줘야 돼요. 와, 지금
아, 배지가 못 들었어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섬광 맞았죠. 옆쪽으로 본인도 섬광을 맞았어요. 자, 한 명씩 계속해서 제거 중.
이거 언더 들어간 거 알거든요.
그렇죠.
어?
어허.
네.
자, 줌바까지 마무리.
On Sla2ers.
자, 킹 선수의 3kill.
야. 자, 그리고 단 한 번도 안 나왔던 C main 전진이에요.
지금까지.
자, 진붕이에게는 지진강타.
오?
아, 진붕이.
오? 아, 근데 이거는 B에 심어두고 뭔가 정보를
자, 그쵸.
아!
그러니까 방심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 <laughs> 너무 집중했어요.
자, 하지만 되갚아주나요?
헤르메스.
근데
하지만 테넥스!
테넥스!
테넥스가?
다시 한번 고강도의 테넥스?
<laughs>
설치는 됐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서 설치 위치 하나 바꾼 것 때문에 지금 메인으로 못 빠져요.
그렇죠.
그쵸.
즉 안으로 밀어야 되는 HolyMolly고 그걸 알고 있는 On Sla2ers예요.
아, 근데
자,
아,
줌바가 사고 났어요.
자, 옆쪽 하지만 맞지 않았어요. 자,
아, 근데 결국에는 뚫고 나와야 된다는 압박감 때문에 차고 싸움을 이겼지만
와, 배지!
배치! 강력한
<laughs>
야, 예, 근데 역시나 HolyMolly는 항상 buy죠.
한 방. 자, 네.
항상 buy입니다.
그렇죠. 그러고
이러니까
배지 놀랬어요.
성공을 많이 해요.
배지가 지금 놀랬어요.
나 P5 지금 외치고 있을 거거든요.
아, 얘는 또 buy했구나. 알죠 이거. 예, 알아요.
자, 일단 여진으로. 예, 박자는 늦춰요.
그리고 지금 백업은 도착합니다.
와우!
보면 버키 하지만 갓데드.
아, 근데 이거 각을 열려주는, 각을 열었어요.
오!
어?
이거 헤르메스가 각을 열어줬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자, 체력은 없긴 합니다만 1대2 상황.
그러니까 백업이 한 명이 왔는데도 헤르메스의 그 진입 타이밍 때문에 어?
아이!
아, 줌바!
줌바!
야, 근데 이거 줌바 대단한 게 도박을 했던 게 갓데드에게 주고 스노우볼을 굴리려고 준비를 하는 건데.
어허.
아, 그리고 재활용 총기 때문에 전진을 한번 도전을 해봤죠, 온슬레이어스도.
자,
자, 이거 줌바 위치 봐야 돼.
어?
줌바 들어갔어요.
근데 몰라요?
이거 헤르메스 못 봤어요.
그쵸, 안 지나갔어요?
줌바 같은 어허.
아, 이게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와,
순풍과 연막 사이에서 지나가는 줌바를 놓치는 바람에.
네.
저거 하나로 시간은 다 벌었죠.
그쵸. 그리고 설치를 못한 이유가 지진강타 때문에 못해요. 이거는 사운드 나는 순간
아, 흘려봤는데 안 속아요.
여기요.
예, 이거 안 속아요. 왜냐면 설치 사운드 나면 그때 들어갈 생각이에요. 이거.
카운트다운 시작.
자,
아,
아, 일단 안 할 거니?
공세.
그럼 일단 나가라.
자, 비워라. 그리고 설치 위치 보시면 이거 너무 안 좋아요.
할게. 일단 했어요.
설치 위치가
자, 롱 쪽까지 정리해냈습니다.
아하.
네.
아, 근데 뭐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요런 거를 잘해요.
아니
예.
홀리몰리거든요.
뭐 특공대들도 아니고 동시에 3명 나와버리면은.
<laughs>
야.
근데 그걸 알고 On Sla2ers가 기다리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아니 On Sla2ers도 이렇게 투자 안 해도
이런 거,
아!
되는데
<laughs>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이런 거요.
아니 라운드가 너무 짧아요 지금.
상당히 매서워요. 오!
아, 마지막까지
자, 배치의 마지막 오픈샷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사운드 숏에서.
숏 관심도 없어요.
아, 불이 늦게 켜지는데요.
아, 이거 팔 아파요 갓데드.
아, <laughs> 이거 팔 아파요.
아하, 이거 내릴 때 됐는데요.
이거 이제쯤은 불 켜고 싶거든요.
왜냐면은 미드에 이 정도 지금 화살 찍혔어요.
네.
그쵸?
아, 불
됐어요.
지금
정전!
켜졌다.
근데
아,
아니
잡았어요.
역으로 맞았어.
아,
섬광 다 맞았는데.
불을 거의 1분 동안 기다렸는데.
아, 불은 양쪽에서도 켜줄 수 있다는 거를 생각을
아하.
A점에 떨어졌습니다.
못했어요.
자, 4대 2까지.
아, 이러면은 작전 실패예요. 예. 이러면 생각나는 게 아, 한 명만 더 있었으면 우주장벽 올리고 뭘 해볼 텐데 일단 하나 더 줄여볼래?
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TS가 갈 거라서 정찰용 화살 쿨 타임 기다려야죠 이거. 긁다가 아직 시간 여유 있습니다.
아, 헤르메스. 시작부터 좋습니다.
와, 그래도 또 한 명은 끝까지 잡고 가네요.
4kill.
B에 대한 정보를 한 번도 그러니까 와, 어디 TS?
아, 마지막까지 찍었어요?
잡았어요.
잠시만요.
한 명 잡힌 것도 억울한데.
이러면은 HolyMolly 입장에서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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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이거 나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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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죠.
나가, 나가, 나가자!
나가자.
하지만 진봉이가 함께 기다리고 있었죠.
아, 진붕이 커버.
친구들이 커버 잘해줬어요 이거는.
네.
네.
자, 그리고 일단 균열.
근데 항상 줌바에게 묶였거든요.
자, 지진강타
설마 설마 설마.
아, 그러고 서로 흔들렸어요.
맞았습니다만. 야, 줌바 2명.
아, 이거 같이 맞았어.
자, 그리고 사이트 안쪽 하지만 갓데드 대기 중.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야, 갓데드가 연이어서 또 On Sla2ers의 목소리였고요. 자, 헤르메스.
아, 그러니까 이러면 또 몰라요.
아니 줌 뜯기는 타이밍에.
어디? 네.
아, 어?
오?
두 명째, 세 명.
와, 아니 그냥
A 사이트
아니
혼자 게임하나요?
클리어.
이거 헤르메스 혼자서 민 거예요. 그러니까 supporting 아예 없었습니다.
그렇죠. 아무 스킬도 없었고 온슬은 오히려 백업이 있었는데.
그냥 거의 뭐 데스매치처럼 게임했거든요 지금.
네.
아, <laughs>
예, 가야죠 이 정도는. 예.
아, 여기까지,
아, 이거
뭐 저 정도
여기까지.
할 거 다 하고 간 거예요 이건 진짜.
했으면.
그렇죠. 3kill로 A 사이트를 완전하게 좀 깨끗하게 만들어줬었어요.
뭉이 선수가 만약 지진강타 또 빨리 돌면 그게 위험하기 때문에 예, 안전하게 기다려야죠.
근데 이거 들어갈 이유가 없는 게 매치고 이거 그냥 하려나요?
어? 어?
오?
이것이 줌바?
나는 한다, 나는 한다, 나는 한다.
이것이 줌바? 아,
여기까지.
야, 또 돌아요?
이거 지금은 가려면 무조건 달려야 되는데 이거를 차고로 돌리는 거 위험해 보이죠?
자, 피스. 시간, 시간, 시간.
근데 이거
아,
허무하게 질 수도 있어요.
위치가 이게 문제가 TS 커넥을 봐야 돼.
허무하게.
TS 커넥. 커넥 여기. 여기.
여기
자, 못 들어갔지.
아, 갓데드.
아, 갓데드가 다 잡았어요.
피해망상. 자, 플렉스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시간.
자, 10초.
10초 남았.
참으면 돼요.
아.
자, 킹 선수가 남았고 그대로 줌바가 첫 번째 세트를 마무리해줬습니다.
수비팀 승리.
On Sla2ers. 그들이 선택한 전장 헤븐을 먼저 가져갑니다.
On Sla2ers도 뭐 원했던 결과의 라운드 스코어는 아니겠지만 결국엔 승리한 거에 만족을 해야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졌습니다만 헤르메스 선수의 뭐 컴백 스코어나
<laughs>
네.
KD나 상당히 좀 안정적인 느낌이에요. 자, 양 팀의 요원 선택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확인해 보시죠.
자, 이거는 이제 예전부터 써왔던 메인 픽들이고 아스트라는 분명히 아닐 텐데 헤르메스 선수가.
아,
오?
잠시만요.
오늘은
아니 잠시만요.
오, 바이퍼 아예 유럽 쪽으로 떠나는군요.
와, 브림스톤? 그렇죠.
예.
<laughs>
아, 이번에 또 다른 여행을 떠나겠다.
네네.
이번에는 아시아권의 메타가 아닌 유럽 쪽으로 떠나서 어세트 바이퍼와 브림으로 가겠다.
네. 굉장히 놀라운데요.
네. 자, 나갑니다, 미드.
자, 일단
이러면 A 설인 거 알고 있고.
제로포인트 걸렸어요.
목적이 하나예요. 설치만 하겠다.
아, 테렉스 샷 좋았고요. 하지만 갓데드.
근데 미드에서 한 명씩 트레이드를 했으면 일단 설치는 가능하죠.
와, 갓데드.
갓데드.
자, 이러면은 설치는 됐지만 위치가 바뀌어서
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그렇죠. 뭔가 고각도로 그냥 보기는 어려워졌죠.
아,
사이트 안에 갇혀서.
맞죠.
자, 소유탄은 없습니다.
아군이
어?
머리인데 하지만 킹.
오?
킹. 바로 돌면서.
오, <laughs> 아, 많은 분들이 놀라서 다 입에다 손을 올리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그 정도 놀라운 에임이었고, 갓데드 관계
네. 우와. 자, 안쪽에 아.
몰리가.
티가 나죠? 이거 각 지워서 안으로 들어가겠다. 스위치 라인으로 스위치.
그렇죠.
근데 여기서 네.
와. <laughs>
스위치만 하면 된다. 스위치만.
자, 하지만
아, 근데 스파이크가
그리고 여기서 아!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여기까지.
자, 그리고 여기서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배지의 위치를 전혀 모르거든요. 그냥 A 들어간다면은 이 헤븐 둘에게 먹힐 수 있습니다.
저 이거는 그러면 같이 들어오면서 각을 벌려줘야 되는데.
자, 정원 쪽에서 많은 선수들이 이동 중입니다.
30초 남았습니다.
자, 메인 쪽 바라보겠죠?
사운드 셌어요. 사운드를 알거든요.
장막 내려갑니다.
아, 이거 <laughs> 네 명이 각을 벌리면 절대 못 잡겠지.
야, 오케이.
이거는 조금 취약인데 잠시만요.
어?
취약, 취약.
아!
어?
와, 킹과
아니!
아니!
TS 봤어요.
갓데드도 뭐 잡을 생각보다는 늦추겠다 그냥.
네.
그래서 봉쇄 먼저 올리죠.
공수. 아, 갓데드 근데 한 명
아,
그리고 잡고 나왔어요.
잡았어요.
그렇죠.
거기다가
잡고
<laughs>
줌바까지 저지로.
이거 못 와요. 지금 봉쇄 위치도 보면은 상대가 고각으로 견제할 걸 알고 그냥 사이트만 못 들어오게 영역을 먹자라는 봉쇄라서 시간
네. 자, 23초.
결정해야 돼요.
근데 이거는 뭐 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젠 뛰어 들어와야 돼요. 그냥 에임으로 누르고 들어와야 돼요.
저기다 킹 선수가 다시 한번 한 명을 더 끌어냈습니다. 마지막 줌바.
이제는 여기
자, 킹 일단 찍혔어요.
이거는 킹이 사이트 안에서 그냥 살아남아야 돼요.
버티기만 해도 이득이거든요.
오늘의 킹이라면
아, 섬광
아,
아, 걸렸어.
피하려고.
하지만
어?
어?
살아납니다. 오른쪽으로 가기.
디디디디, 오!
디디디. 와! 두 명을
와,
킹!
잡았어요?
두 명 잡았어요.
와, 이거 오히려 지금 킹의 반응도 대단하지만 헤르메스의 장막을 역으로 이용했어요.
그렇죠.
애초에 저런 식으로 들고 나올 거를 본인들도 알고는 있었지만 이게 이런 식으로 찍히면 안 돼요.
오, 하지만 테넥스가 일단 메인 쪽 B 메인을 잡아냈습니다.
근데 이번에 연기는 어느 정도 성공했죠?
안쪽에서 트레이드.
그리고 결국에는 밀어내는 어?
어? 아니 TS가 잠시만요.
TS 아직 남아있어요.
어?
어? 아니 이거를 시간을
TS?
아니
다 써가면서 끝까지.
아니 이걸 잡고 빠지는데요.
잠시만요. 아니 봉쇄를 왜 썼니라고 묻는 정도의 TS의 침투력 닌자였어요 지금.
그렇죠. 그리고 이거
네. 자, 그쪽 소리는 아니었고 일단 바로 자, 해리만 남았습니다.
네, 자리는 바꿔줬어요.
하지만 해리라면 1대3 싸움 클러치를 자주 보여줬었던 해리 선수 백코트에 숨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지금 세팅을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서 그냥 에임으로 1대3을 이겨야 되는데
아, 여기까지.
아 저런.
이거 지금 그냥 연기해주고 A로 돌파를 해야 되는데 살짝 늦었어요.
근데 이거 눈치챘어요. 킹이 눈치챘어요.
자, 킹. 오!
아, 그리고 킹이 잡고 나노스웜까지.
아 킹이
나노스웜에 자, 두 명까지
이미 이거는 실패예요 작전이.
그렇죠.
들어가지 못했네요.
그러니까 이 타이밍을 킹이 하도 많이 당해보니까 한번 확인할까 했는데 그 타이밍에 얼굴이 보이면서.
네. 자, 일단 설치는 이번엔 됩니다.
근데 문제는 무력화 명령과 우장벽이 있어서 이거 둘 다 써도 돼요 그냥. 그러니까 아껴봤자 On Sla2ers는 이거 다 써서라도 이번 라운드 가져오면은 전반전 끝났다고 생각할 거예요.
자, 그렇죠.
그렇죠.
줌바. 자, 일단 정원에 올라왔던 진북이를 정리했습니다.
여기서 끝을 내겠다는 생각으로 지금 각 위아래로.
그 위치가
아 이거 위치 둘 다 알아요. 위치 둘 다 알아요.
자, 무력화면 여부 해리, 하지만 TS가 정리. 네.
상대 템포 늦추면은 시간 버린 거다. 남은 시간 40초인데 돌려봤자 정찰용 와서 40초 언제 기다릴 거냐. 그리고 오늘 전반에 다 막힌 이유가 이 저지 하나예요.
자, 펠릭스 하지만 들어오면서 줌바를
미스 샷?
이거 배지.
자, 궤돌격을
아, 나갈 데가 없어요.
아, 뜨거웠어요.
뜨겁게!
뜨거웠어요.
아 뜨겁게! 오 갓데드!
근데 갓데드?
이걸 믿었나요?
그래, 내가 정신 차렸다.
그렇다기엔
자 이러면 배째기 또 한마디 하겠는데요? 아!
<laughs> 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죠.
정리해줍니다. 장막 역시나 펼쳤습니다만 갓데드
아 느낌 쎄한데요.
일단 입장은 성공.
선수 여전히 정원 쪽에서
근데 이게 사냥꾼의 분노가 있어서 각을 지우면서 들어가면 되고 줌바의 우주장벽도 있거든요.
네. 이거는
일부러 제로 포인트 끝나기 기다렸고 언더 지워주고 있어요. 언더 지워요.
와,
언더
아, under
언더를.
지워요. Under!
under under. 아, 완벽하게.
와, 언더.
Under만 지우겠다.
나가거든요. 진짜 나가.
예.
그렇죠.
하필 제일 중요한 게 또 바이퍼가 잡혀서 이런 배지는 각 벌려죠. 배지 각 벌려죠. 배지.
자, 배지 일단 칼라포크 한 명 끊어냈습니다.
또 이거는 무조건 각 벌려주고 언더 같이 확인해주는 배지 꼼꼼해요.
거의 바깥쪽으로 나가 있는 테넥스 선수의 사냥꾼의 분노.
자, 이거 안에서 아 유일한 변수 펠릭스마저 잡혀서
이거 배지?
아, 그 사냥꾼을
우와!
아, 배지!
내가 처리하는 배지.
배지! 와, 방금 칼 보고 진짜 월클!
와. 아, HolyMolly는 아무튼 방금도 설치는 성공했지만 결국에 라운드 승을 가져오지 못하는 게 이게 설치만 하면 될 것 같은 조합이었거든요.
잠시만요, 이건 <laughs> 꽤 많이 어?
그러게 반샷 반샷. 같은, 아, 너무 신났나요?
어?
자, 일단 전반전의 마지막 라운드에 모든 것을 퍼붓고 있는 HolyMolly.
네, 드디어 구덩이 올렸어요.
근데 구덩이의 자리가 결국에는 그렇죠.
들켰어요.
사이트 안에서 기다려야 돼요.
어잉?
어?
이거 숨어있을 만한 위치를 다 긁고 있어요, 월 샷으로.
그렇죠.
시간 아직 여유 있다.
이거 결국에는 구덩이 안에만 있는 거 확실하면 그때도 긁어주면서 한두 명이 들어가주면 되거든요.
네.
과할 정도로 긁는데요? 쿼드 긁어야죠, 이번엔.
다 쓸 것 같은데요.
예.
예, 총알을. 아, 월 샷으로 진북이.
아, 이거 섬광이 좋았어요.
하지만 여기까지. 오, 킹.
어? 시간만 끌자 이제. 나오면 안 돼요.
자, 여전히
아, 시간 안 돼요. 시간 안 돼요 이거.
그렇죠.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요.
예, 시간이 흐려요.
시간은 없어요. 예.
자, 일단 모든 것을 그래도 소비시켜버립니다. 자, 해리. 아, 마무리는 해리였습니다.
무임으로 A1A를 20초 동안 써버리면은 그냥 들어가기 싫어요, 저거는. 그래서 숏으로 오라는 건데, 자, 이런 식의 속도를 내는 거.
어? 이거 쫓아왔어요.
그러니까 제트의 역할과 필요성의 이유를 배지가 보여주는 거죠.
자, 배지. <laughs> 왜 엔트리인가?
우리는 이런 식으로 템포를 올리면 너네 어떻게
그렇죠.
와!
막을래?
아니 분명히 우리가 수비인데 헤븐에서 벌써 내가 잡히고 있다니.
킹까지 합류해 줬네요.
그러니까 제트나 레이즈가 있으면 장점들이 저런 완급 조절이 상대가 아닌 내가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이용한 러쉬였고,
바로 이어서 설.
그리고 On Sla2ers도 아무튼 굉장히 판단이 빨랐던 게 메인 쪽에 저 정도로 투자를 하고 one way로 싸우고 싶다 그러면 쇼 쪽이 비어있겠지 어느 정도.
근데 방금 베스트 다시드.
판단 좋았고요.
무결점.
자, 이제 12대 1입니다. On Sla2ers 한 라운드만 더 가져가게 되면 승리입니다. 두 번째 세트.
아, 이거 On Sla2ers도 결국에 HolyMolly가 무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가 그냥 all stacking해서 러쉬를 하자는 판단이었어요.
아, 줌바.
아니, 그 와중에 저지예요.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들어와.
그러니까
아!
아,
줌바가 너네 연막 치고 난전에서 그냥 아!
연막 안에서 하는 거 제일 익숙한 게 줌바거든요.
네, 여기는 나의 영역이다.
화살 맞아.
내 집 넓혀줘서 고맙다 이거거든요.
네. 자, 일단 두 명 남았습니다. 펠릭스 선수와 진붕이 선수. 하지만 뭐가 없어요 지금. 스킬도
네.
그렇죠.
없고.
그리고 총기가 저지라서요.
네, 뭐 들어오는 순간 잡히는 거죠.
자, 그대로 두 번째 세트.
에.
On Sla2ers가 어센트를 가져가면서 세트 스코어 2대 0이 됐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laughs> 그러니까 펠릭스가 MVP인데 0.4인데 갓데드는 4.4.
오, 4.4. 근데 이게 누가 근데 이게 누가 못했다고 그러니까 다 잘했어요. 사실 온슬 그러니까 줌바가 초반에 버티면서 저지를 해냈고 이어지는 바턴 터치를 킹이 사실 피스톨 라운드 또 만들어줬었고 4라운드 때는 갓데드가 또 만들었고.
아니 그렇죠. <laughs>
TS 선수 22,
예.
TS 선수
예?
KDA 22.
그냥 안 죽은 거 하나로 지금 22를 만들어낸 거 아니에요 이거?
22예요? 아, 몇 킬 몇 데스죠?
아니 TS 선수가
TS 선수가 14kill 1death 8어시입니다.
22요?
그러니까 이 안 죽으면 된다.
22요?
안 죽으면 <laughs> 보여줄 수 있다.
그게 제일 어려운 거 아닌가?
<laughs> 와, 10, 아 그 중에 그리고 어시 비중이 큰 게 아니라 아무튼 킬 비중이 커요.
20, 22.
14kill에 8어시인데 1death. <laughs>
대단하네요.
제가 그 각 지역의 모든 대회들을 다 보는 건 아니지만 되게 많이 챙겨보거든요.
네.
처음 보는 스탯이에요.
네, 22
이 정도는 좀 처음이죠.
예, 예,
KDA는 그쵸.
그래서 자, HolyMolly와 On Sla2ers 이제 세 번째 전작인 바인드 요원 선택 살펴보시죠.
오해를. 예. 오, 야, 다시 한번 유럽풍으로 가겠다.
오. 지난번에 그 재미를 좀 봤죠, 헤르메스 선수의 세이지로.
그쵸. 예. 그리고 no entry 조합 다시 한번 나왔고, 그러니까 이게 국내 씬에서는 의아하겠지만 사실 NA와 EMEA 쪽 플레이오프 진행 중인 팀들에서는 대부분이 제트를 다루고 있고 오퍼스들이 체임버를 많이 다룹니다. 이런 좁은 맵에서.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충분한 조합이라 보이고 있고요. 근데 그냥 랑데부 타면은 갇히거든요. 엘보 라인들이 장벽 그술로 또!
오, 서로? 아, 쇼티 싸움.
오, 테넥스.
네, 서로가 서로를 아는 거죠. 그만큼.
예, 서로 뛰어 올랐습니다. 자, 일단 설치는 됐습니다.
자극제 신호기 설치.
그렇죠. 근데 이거는 네, 누군가 뒤로 돌아줘야 돼요. 지금 미니맵에서
장벽이 있어서 이거 못 갔죠. 이러면은 정찰자만 그냥 빠졌어요.
이거 TS가 시설 같이 끌어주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테넥스가 큰일 낼 수 있어요 여기서.
오테넥스, 아, 하지만 헤르메스
근데
근데 이거 시간 끌리면 안 돼요.
이쪽에서도
시간 끌리면 안 돼요.
그렇죠.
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명 한 명, 아,
오,
네.
펠릭스. 마지막은 펠릭스였습니다. 우리도 한다.
근데 이거 두나 때문에 못 따라가요.
네.
어차피. 그리고 상대가 포바했다는 거 봤거든요. 헤르메스가.
그렇죠.
배치 근데 저지는, 예, 저지는 안 되죠.
아, 근데 램프의 저지는 예상 못했어요.
갇혔어요. 갇혔어요.
나와요. 아, 헤르메스 한 명.
아, 헤르메스가 이도저도 못하는 게 램프가 너무 쉽게 밀리면서 본인도 갇히는 그림이었고.
A 지점에
자, 테넥스. 거리 싸움이면 헤드헌터도 있어서 이거 가능하고요.
자, 4대2. 네.
저지라는 거 이미 정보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죠.
램프는 비워야겠네요.
램프는 배제하고 그냥 욕탕 압박할 겁니다.
적군이 한 명
아, 이거는 욕탕 쪽을 같이 봐주는 타이밍을 원했었는데 정찰자로 램프를 먼저 확인하느라 서로 커버를 못 해줬죠.
아, 자,
아, 혼자 남은 진봉 선수. 아, 결국에 force buy의 이득을 챙기는 On Sla2ers 1대2를 만들어냅니다.
아,
지금 사이트까지만 진입을 하면 부활은 되거든요.
그렇죠. 설치를 하고 나올 수 있는 자리는 어느 정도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은 그냥 사이트 안에서 윈도우에서 봐주고 있고 엘보 쪽을 아직도 벽 사이로 정보는 얻을 수 있다는 판단이에요. 와, 타이밍으로!
<laughs> 자, 이거 궤도 못 눌렀어요.
그렇죠, 그렇죠.
일단 부활, 부활. 어우,
아, 살아남았어요?
오! 자, 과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1대1.
자, 킹과 헤르메스.
이거 근데 설치 위치가 불리해요.
킹 대 헤르메스
그렇죠.
불리해서 그냥
안쪽 설, 안쪽 설.
이거 그냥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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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제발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는 킹.
아!
자, 해체하는 헤르메스를 잡아내면서 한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네. 타이밍을 맞춰서 정보가 거짓말에 진짜로 계속 얻고 있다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오, 배치.
오! 아니 이거 일부러 소리 한 명만 흘렸는데. <laughs>
집중력을 끝까지 유지했어요.
근데 방금 배지 표정만 보면은 3명 다 잡을 기세였어요. 네.
진짜.
아 이거 꼬이는데요. 체임버가 자리를 제대로 못 잡아요 지금.
아, 이거 지금 나갈 수가 없어요.
네. 체임버가 이거 컵에 있다는 거 추적자 마지막 위치로 보였어요. 아.
아, 그대로. 오!
근데 잡았어요.
어?
근데 잡았어요.
아니 에임 미스?
아니 그러고 뒤로 걸어가서 다시 한번 랑데부를 앞으로 윈도우로 탔어요 결국에.
자, 계속해서 킬이 이어집니다. 하지만 배치가 일단 오퍼를 잡아냈습니다.
근데 오늘의 배지 느낌 있었거든요.
알았어요. 한 명.
자리는 확인.
제네스 선수가 좀 크게 돌 생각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쪽을 지우고 나가서
자 이거 베이스라인 지워서 이때까지 안 왔다? 그러면 윈도우와 메인이다.
그렇죠?
메인 일단 힐
일단 살아 있어야죠.
자, 많이
힐 해야죠.
돌렸어요.
네.
그렇죠. 이젠 기다려야죠. 같이 들어와서 한 번에 잡아야 돼요.
같이 해야죠. 같이 해야죠.
지금 시간상.
그러니까 긴 피킹과 짧은 피킹 동시에 나가야 돼요. 같이 해야 돼요.
자, 2대1 상황에 일단 한
이거?
어?
명 거기다가
알아요. 양념된 거 알죠?
이거 알고 있죠?
우와, 배지
아!
배지!
배지!
클러치. 자, 이번에도 다시 한번 A 사이트 시끄럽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내려왔던 테넥스를 킹이 일단
그러니까 처음
아,
잡아냈습니다.
나온 전진인데 이렇게 당하면은 게임 진짜 힘들어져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나마 우리가 뭔가 또 변수를 둬야 되겠다는 판단으로 나왔던 건데.
근데 이거는 아직 전반전에서 체임버긴 하지만 수비 때 체임버의 활용도가 그렇게 뛰어나지가 못해요.
진북이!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 진봉이 선수가 보여준 플레이들을요 사실 체임버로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자, 배지 바로 데미 장식과 함께
아,
아!
아래로 꽂아버리는데 킹 선수가
오히려 좋다. 아,
<laughs>
잡았어요.
킹이 잡았으니까 된 거다.
네.
그러니까 벽까지는 지금까지 어떻게든 들어와서 설치하고 벽으로 막는 것 때문에 우리가 먼저 막아보겠다는 타이밍이었는데 개미 장식 때문에 급해졌었죠.
갓데드 거기다 배지. 아, 배지 계속해서.
아, 배지.
와, 배지 오늘 좋아요.
와.
그러니까 막
아, 이거 오퍼로 뭐 하나라도 해내야 돼요.
아, 이런
나 이번엔 테넥스.
그렇죠.
거를 근데 테넥스는 할 말이 많은 게 내가 있는 쪽 안 오더라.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죠. 싸움을 안 걸어주는데.
걔도 트레이드 마크 걔도 있다.
아!
아파요! 아, 살 수가 없었어요.
어우, 구덩이 올렸어요.
TS 선수.
그래도 킹.
네.
이거 일단 진입은 성공했거든요.
자, 근데 중요한 게 구덩. <laughs>
<laughs> 아, 날라오는 게 많아요
아, 뜨거워.
아니,
지금.
아, 설치하려고 그랬는데.
아 그나마 다행이에요. 그나마 다행인 게 킹이 잡힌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아마 여기 계시는 그 관객분들은 아마 들으셨을 것 같아요. 한 선수의 절규를.
<laughs>
자, 테넥스 그리고 킹.
오!
오!
아이 잠깐만요.
잠시만요! 아니! 안 돼요!
뭐죠?
아니!
자, 바이퍼 대 바이퍼. 아래쪽! 이번에는 해리 선수의.
아! 오! 와 이거는 <laughs> 진짜.
오! 기다렸다가
자, 일단 각도가 상당히 오, 진북이도 많이 나왔는데요.
아 배지가 한 명 벌써 잡았어요.
옆쪽. 배치.
아, 이거 진짜 TS가 헌신적으로 게임하네요.
아
그러니까 모든 각을 우리 팀을 위해서 다 열어요.
그리고 그렇죠.
네.
스킬과 내 몸과.
팀원을 그만큼 믿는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믿음으로 다시 한번 안쪽까지 진입했습니다. 그리고 해체.
그리고 벽 세우고 해체 이거.
지금도 보시면은 TS가 지키죠. 와,
와,
와
TS!
TS!
TS
아니 supporting이!
내가 지킨다.
와! 오늘 갓데드가 좀 짜증나게 게임하는군요.
이거 틈으로 지금 한 명.
예, <laughs>
<laughs> 아 바로 못 잡았어요.
그래서 응제!
예,
아, 응제 해버렸는데요.
아
지금 약간.
오늘 저런 장벽 각대를 정말 많이 준비했는 갓데드였는데 아, 본인이 짜증나겠네요.
아, 네.
네, 드디어
예.
네.
누가 왔는데 아, 내 스펙터가 부족했구나.
네. 자, 설치.
자, 근데 문제는 저지를
이거는 모르는 거죠?
뛰고, 아, 해체.
아,
아,
정리.
진짜 저 실각으로. 근데 둘은 모를 거예요. 둘은.
아 그래도 킹이 먼저?
잠시만요.
아
아, 킹 끝까지.
끝나지 않았어요.
끝나지
이거
그렇죠.
않았습니다.
잡아내야 됩니다.
이거 집중해야 됩니다.
홀리몰리도. 네.
근데 이거
설치됐다고 해서 안전할 게 아니에요.
너무 방심하고 있죠?
이거 늦게 잡아야죠.
아.
늦게 잡아야죠.
이거 최대한 늦게.
자, 최대한.
Yes. 두 명, 두 명, 두 명!
아 장막 때문에 못 잡았어요.
진북이 해냈어요.
<laughs>
아, 마무리.
오헤, 결국에 마무리됩니다.
아, On Sla2ers.
자, On Sla2ers HolyMolly를 꺾고 다시 한번 DRX를 만나러 결승전으로 향합니다.